두 점 에이비에 대하여 에이비를 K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 직선 위에 있습니다. 이 직선 위에 있을 때 양수 K 값을 구하시오. 일단 B를 먼저 쓰고요. 두 번 씁니다. 음, X좌표 이, 어, 에이비니까 X좌표 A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, Y좌표 삼, 오. 자, 그리고 음, B를 먼저 더해야 되겠죠? K 플러스 이, K 플러스 이 이렇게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사, 오 케이 플러스 육. 자, 내분점이 됐어요. 그리고 이제 이게 X좌표니까 X좌표에다 대입하고 요거를 Y좌표에다 대입하겠습니다. K 플러스 이분의 오 케이 플러스 육, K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사, 그다음에 플러스 육이죠. 자, 좀 넘어가 볼게요. K 플러스 이, 오 케이 플러스 육 넘깁니다. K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사는 육. 자, K 플러스 이가 되고요. 어, 플러스 삼 케이니까 팔 케이. 육 빼기 사죠. 육 빼기 사. 그러니까 이가 되겠고요. 플러스 이가 되겠고요. 는 육. 자, 그러면 팔 플러스 K는, 아, 팔, 아니, 팔 케이. 음, 자, 여기서 팔 케이 플러스 이라는 것은 여기다 육 올라가니까 육을 곱하면 되겠죠. 육 케이 플러스 십이가 되겠죠. 이 케이는 십이 돼서 이 케이는 십이 돼서 K는 오가 되겠습니다.